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코오롱티슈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실 N자 하락세가 워낙 가팔랐던 종목입니다. 요 구간에서 물리신 분들 진짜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 코오롱티슈진 지금 악재를 딛고 악재 소멸과 함께 반등 모멘텀 가져가고 있고요. 현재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와 있는 시점입니다. 어디서 물리셨든지 간에 지금 현재 여러분이 원금 회수와 더해서 수익까지 바라볼 수 있는 구간이에요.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안전하게 원금 회수를 할 수 있을지, 반등 나온 김에 얼마나 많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 눈치게임 시작이고요. 매도 구간, 고수익 익절 타점, 지금부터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확인하시면서 남들보다 한 발짝, 열 발짝 앞서서 대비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사장님들을 위해서 제가 그거 제대로 해 가실 수 있도록 엑기스 정보 준비했으니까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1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쌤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했을 때 29,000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코오롱티슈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오롱티슈진 첫 번째 관리 종목에서 해제가 됐습니다. 주가 반등 모멘텀, 세력이 눈치 보지 않고 올릴 수 있는 힘이 생겼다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현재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 골관절염 치료제 관련해서 특허 등록 이슈를 좀 가져가고 있거든요. 이번 특허 자체가 신약의 뛰어난 골관절염 예방 그리고 치료 효과를 제약이나 의료 선진국인 일본에서 인정을 받은 사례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미하고요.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처럼 인구 고령화로 인한 골관절염에 대한 관심이 많은 만큼 돈이 나올 수 있는 주요 해외 시장 중 한 곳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특허는 굉장히 매력적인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코오롱 계열사의 가장 큰 악재였던 우리의 인보사, 사실상 허가 취소 이제 관련해가지고 행정소송을 진행하고 있었죠. 요 인보사 같은 경우 성분 변경 논란으로 국내 판매가 지금 중단된 상태고, 그 사태가 코오롱 계열사의 굉장히 큰 악재였는데 그 악재를 자꾸자꾸 소멸시키려는 시도를 꾸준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좌절을 딛고 재기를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허 등록과 함께 다시 한번 행정소송을 하고 꾸준한 패소를 딛고 다시 한번 인보사의 판매권을 쟁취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재판 결과만 좀 긍정적으로 나와준다면 반등 모멘텀이 조금 더 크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코오롱티슈진 당장 전고점을 코앞에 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원금 회수에 더해서 수익 구간까지 제대로 잡아가실 수 있는 황금 고수익 익절 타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어디에서 손 털고 나가야 아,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올 수 있을지 그 구간 제가 한번 시나리오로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미리 대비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미리 전략 공부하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증권가 미공개 이슈들, 뉴스나 이제 표면적인 포털 사이트에서 알 수 없는 미공개 이슈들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절대 없습니다. 분명히 아무것도 모를 때보다는 무조건 나을 거예요. 왜? 주식은 늘 말하잖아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거라고. 우리 주주님들이 많이 알아가시고 많이 벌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는 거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코오롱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시기만 하면 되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왕 이렇게 제 영상 찾아와 주신 거 전반적인 뉴스 브리핑과 함께 남들은 알 수 없는 미공개 정보까지 알뜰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여러분한테 당장 뭐 1,000억 원, 몇천억 안겨드릴게요.
막 이런 거짓말은 못해도 적어도 우리 주주님들 이 정보를 모를 때보다는 확실하게 마음 편한 돈 많이 버는 주식 하실 수 있도록, 남들보다는 마음 편하게 똑똑하게 주식하실 수 있도록 그거 하나만큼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코오롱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긴가민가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남들한테도 말 못할 고민, 심지어는 가족들한테도 말 못할 고민 떠안으면서 돈 걱정하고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